우선은 저희 이제 노동조합이 부천시 주민들하고 이천시 주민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에 안 그래도 없는 발전소 이번에 건설된다고 하는데 지금 고용 기회에 있어서 저희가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노동조합 조합원이란 이유로 현재 현장에서 조합원이면은 고용에서 탈락시키고 그런 부당노동 행위를 자행하는 업체들도 있는 상황이고요. 어차피 기능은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노동조합 조합원 아닌 사람을 자꾸 쓰려고 한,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부당함을 좀 알려내고 또한 우리 지역에서 어, 숙식비 없이 충분히 일을 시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합원이라는 이유로 자꾸 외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당함 알려내고 우리 조합원들 지역에서 일할 수 있고 또한 지역 경제 또 활성화될 수 있게끔 하려고 이런 식으로 오늘 집회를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그 부분이 제일 괘씸한 것인데요. 그나마 기능이 있는, 그러니까 이쪽 소위 플랜트 업계에 공사할 수 있는 인원들이 대부분 민주노총 조합원입니다. 일단 전국적으로도. 그래서 어차피 민주노총 조합원 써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지역에 있는 우리 노조 통해서, 노동조합 통해서 인원을 받으면 자기들 통제력을 잃을까봐 굳이 지역에서 올라온 사람들도 민주노총 조합원이지만 굳이 그런 식으로 돈도 더 줘가면서 데리고 오는 겁니다. 우리도 당연히 같은 민주노총 조합원으로서 그거 자체를 반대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지역에 엄연히 우리 사람들이 있고 같은 기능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역 노동조합 무시한다는 것을 용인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어, 우리는 적어도 같은 기회를 보장해달라. 어, 우리만 뽑아달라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채용 일정을 알려주고 우리랑 협의를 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는 계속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분노한 나머지 오늘 이제 집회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일단은 부천시에 그 건설과 관련된 지역 장비를 쓰고 지역 인력을 쓰, 쓰도록 장려해야 된다라는 조례가 있어요.
네네.
거의 대부분 지자체마다 이런 조례가 있습니다.
네네.
그런 조례가 있는 이유는 건설직은 기능 공임에도 불구하고 일용직이기 때문에 고용이 불안정하고, 고용이 불안정하다 보니 기능을 버리고 이 직종을 떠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지자체에서도 어느 정도 책임지고 책임감을 나눠서 그 직종에 있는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게끔 하자는 취지로 조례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부천시에도 있는 조례로 저희가 확인했고요. 그래서 부천시에서는 관련 부처가 뭐 일자리 경제과라든지 우리가 면담했던 데는 건축허가과 이런 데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저희가 경제환경국장님까지 만났어요. 그래서 저희 이야기를 좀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야기는 잘 들어주셨어요. 근데 이제 업체 이야기만 너무 들으시는 것 같아요. 어, 업체에서 뭐라고 하냐면 발주처나 원청은 자기들 권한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청업체들이 알아서 할 일이다 이렇게 외면하고 있는데, 근데 그러면 지자체는 무슨 소용입니까? 사실 지역에 있는 우리 노동자들 이렇게 배골고 지역 경제 안 좋고 실업률도 높은데 이런 문제 좀 적극적으로 좀 고려해서 뭐 기회라도 주자는데 왜 문제냐 이런 얘기를 시에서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제도 문제를 고민을 사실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일단 첫째는 조례가 아니라 지방자치가 강제력 행사할 수 있는 어떤 제도면 좋겠는데 그 형태는 정확히 저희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그게 당장 어렵다면 예를 들어서 용인시 사례가 있어요. 얼마 전에 용인시에 지금 그 대규모 반도체 단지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용인시장이 나서서 지역의 장비와 인원을 적극적으로 어, 쓰게끔 원청회사 에스케이 에코엔지니어링하고 지역 인원을 씀에 있어서 엠오유를 체결했어요. 어, 양해각서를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 사례도 우리가 전달을 했고요. 이런 사례 참고해서 부천시에서 좀 엠오유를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우리가 제안서까지 썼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앞으로 좀 적극적으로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공사가 무려 육 년 동안 이어질 공사예요. 물론 용인시에 벌어지는 공사만큼 규모가 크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런 사례가 쌓여서 지역에 있는 건설 노동자들이 지역에 충분히 자리 잡고 꾸준히 기능을 어, 전수하고 이어갈 수 있도록 어, 시에서 많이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